야, 나 탈목은 바라지도 않는데 이것 좀 잘 떴으면 좋겠다. 어? 아, 오늘 셔터 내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웠습니다, 오늘. 네, 오늘 셔터 내립니다. 소고기 먹으러 가자! <laughs> 아, 탈목 씨발. 아니지, 좋게 생각하자. 자룬 먹었는데 백속된 거보단 낫잖아. 그래, 좋게 생각을 하자. 그래, 나보다 더한 사람도 있긴 하겠지. 어? 이게 탈목보다 비싸다고요? 에이, 그 정도라고? 탈목보다 비싸다고요? 엥? 진짜로요? 지금 하는 거 백섭 되실 수도? 야, 안 되는데? 보여주는 거예요, 자기 과거를. 이거는 이제 약, 한우, 소고기. 제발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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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제발. 탈목이요? 아, 탈목은 리얼 없어졌어. 여기 있었거든, 여기? 탈목을 여기다 냅뒀는데 탈목은 없어졌어. 아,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, 그래도. 아, 호주산 등심은 건졌다. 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씨. 와, 아니, 나 진짜 집 나간 내 항정살이, 와. 그러니까 이 디아블로라는 그 옛날 게임 자체의 콘텐츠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블리자드가 이제 잠수함 패치를 해서 지금 콘텐츠를 넣은 거라니까? 그러니까 가차를 해라 이거야. 어? 이 백섭을 이제, 잘 이용해봐라. 이런 콘텐츠를 넣어버린 거야. 이 녀석들이. 아, 잠깐만, 내 5,000원. 아, 짜장면 한 그릇인데, 이거? 씨발, 백섭 되면은 내 짜장면, 아. 큐브 안에 넣으면 큐브가 날라감. 아, 그러네? 여기서 만약에 쌍패 모너크가 나왔다. 쌍패 사손 모너크가 나왔다. 근데 튕기고 서버가 백섭됐다. 야방 키고 본사 찾아갑니다, 그러면. 진짜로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